자, 409번부터 유형 12까지 두 개 먼저 찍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여기를 봤을 때 2점 얼마 얼마에서 1을 빼면 1점 얼마 얼마니까 아, 더 크다. 이해가십니까? 자, 얘는요.
3점 얼마나?
기준점이 없어. 기준점이 없. 이때 기준점? 여기는 마이너스 2. 그러면 얘가 더 크네.
3점 얼마?
루트 11이 루트 10보다 클 테니까.
네.
맞지? 얘가 얘는 기준점이 없어. 그럼 뭐 해야 돼? 앞에서 뒤를 빼줘야 돼.
네모 세모.
그치. 그리고 빼기 8 더하기 2루트 5야. 그러면 4루트 5 빼기 9인데 4루트 5는 16 곱하기 5잖아. 그럼 루트 80이야. 그러면 얘가 더 작겠지. 왜? 루트 80에서 루트 81을 빼는 거니까. 이해가니?
네.
그러면은 이거 그대로 따라가줘서 이거.
맞네.
얘는 기준점이 없어. 그러면 없지.
있지 않나요?
마이너스니까.
아,
그래서 2루트 7 빼기 5가 되는데 얘는 루트 28이야. 어? 그럼 얘가 더 크겠네? 이거 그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틀렸어. 이해가? 따라와죠?
하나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인데 왜 2루트 7이 돼요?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루트 7 빼기 2 빼기 3 빼기 루트 7을 하면 루트 7 빼기 2 빼기 3 더하기 루트 7이니까.
요 가락 마이너스 어디서 보임?
앞에서 뒤를 빼야 되니까. 앞에서 뒤를 빼야 되니까. 그래서 2루트 7 빼기 5. 자, 얘는 기준점이 있죠? 그래서 더 작은 걸 뺀 얘가 더 크겠다. 이해가십니까?
네.
<clears throat> 똑같습니다. 얘는요. 3점 얼마 얼마에서 1을 빼니까 2점 얼마 얼마인데 아, 얘도 그러네.
2점 얼마?
어떻게 해야 돼? 앞에서 뒤를 빼. 루트 2 빼기 3 루트 2 마이너스 2 루트 2.
얘는 아, 플러스.
1 빼기 빼기 라면 더하기. 그치? 그러면 얘가 더 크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해갑니까? 3점 얼마 얼마에서 1을 빼면 이렇게. 그 다음 기준점 없어. 기준점 있는 것도 보자. 있네. 25네. 어? 틀렸다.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기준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루트 15. 더 작은 걸 빼는 게 더 크다.
알겠어요.
얘는 기준점이 없으니까 앞에서 뒤를 빼. 6 빼기 2, 4 마이너스 루트 5 빼기 루트 5 마이너스 2 루트 5. 그러면 아, 더 작네. 왜? 4점 얼마 얼마니까 루트 22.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자, 411번 가겠습니다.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기준점 없어요. 3 빼기 7 마이너스 4 루트 2 빼기 빼기 루트 2 더하기 2 루트 2죠. 그럼 얘는 루트 8이지? 루트 8은 2점 얼마 얼마예요. 그러면 0보다 작겠네? 틀렸어. 이해가십니까? 다음
2점 얼마?
2점 얼마 얼마에서 1을 빼니까 더 커야겠지.
1점 얼마? 딱. 응.
기준점 있네. 얘가 더 커. 더 커야겠네. 이해가십니까?
예.
루트 6, 루트 6. 아, 그럼 얘를 9, 5, 45. 바로 그냥 두 개. 4 곱하기 11, 44. 아, 얘가 더 크네. 맞네. 이해가십니까?
예.
다음 기준점 없어. 하지만 얘네들 좀 띠껍네. 마이너스 2루트 3 더하기 2루트 2로 바꿔줘. 앞에서 뒤를 빼면 5루트 3. 앞에서 뒤를 빼면 6루트 2.
2루트.
마이너스 4 빼기 2루트 2니까 빼야지.
그러네.
그러면 얘는 5, 25 70 곱하기 3 하니까 75. 36 곱하기 2 하니까 72. 아, 0보다 크네. 근데 반대로 써졌네. 이렇게 갑니다. 412번. 대소관계가 옳은 것. 2루트 3 이렇게 적어주고요. 앞에서 뒤를 뺄 거야. 왜? 기준점도 없고 루트로 쓰기도 좀 애매할 거야. 그러면 선생님, 루트로 쓰기가 애매하다는 게 뭡니까? 자, 루트로 쓰기 좋은 건요. 루트로 쓰기 좋은 건 얘네들처럼 한쪽은 루트가 없는데 한쪽은 루트가 있을 때. 그러면 써먹을 수 있겠지. 근데 이렇게 둘 다 루트가 써져 있으면은 뺐을 때도 손해야. 아까 다 대입했을 때 좀 손해야. 안 될 가능성이 높거든. 그렇게 날먹으로 문제를, 야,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이렇게 한 문제 날먹으로 줬는데 여기서 날먹으로 주면 이것조차도 날먹으로 주면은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기준점이 없다고 하면 웬만하면 3 빼기 1, 2, 루트 3 빼기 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아, 0보다 크네. 맞다. 이해가십니까?
예?
3 빼기 1, 루트 3 빼기 2 루트 3.
그래, 마이너스 3이다. 마이너스 루트 3이다.
얘도 똑같아. 기준점이 없어. 2 루트 5 빼기 루트 5, 루트 5, 루트 6 빼기 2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6.
응.
그럼 0보다 작겠지.
그런.
틀렸다. 이해가십니까?
예.
얘 3 루트 2, 얘 2 루트 5야. 자, 다음 한번 가볼게. 루트 5 빼기 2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마이너스.
3 루트 2 빼기 루트 2, 2 루트 2.
응.
그러면 얘가 더 크네? 틀렸네. 뭐 정답은 기역 리을이겠지만 끝까지 해보면 4 루트 2, 2 루트 3. 그러면 앞에서 뒤에 걸 빼면 3 루트 3. 마이너스 4 루트 2야. 헷갈리면 안 돼. 마이너스 4 루트 2 빼기 루트 2면 마이너스 5 루트 2.
마이너스 5 루트.
그러면 얘는 3, 3, 9, 3, 27. 5, 5, 25 곱하기 2 하면 50. 아, 얘가 더 작네.
그래서 맞다.
맞네. 이렇게. 자, 마지막 유형 12. 세 실수의 대소관계 이 다섯 문제 풀고 잠깐 끊어갈게요. 자, 이 문제도요. A하고 C를 비교하는 건 되게 쉽습니다. 1.7이니까 4.7이네. A가 C보단 크네. 5 빼기 1.4야? 아, 그러면 3.xx. 맞지?
네.
그러면 C보다 B가 작네. 바로 이렇게 답이 나오는 아다리가 좋은 문제가 나옵니다.
원래는 얘들 다 빼면서 계산해야 돼요.
뒤집었네.
아, 그치. 근데 이런 문제는 이제 아다리가 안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자연수로 나와주면 아다리가 맞아요. 맞을 때가 있어. 근데 이런 애들은 아다리가 안 맞으니까 일단 기준점이 있는지를 봤더니 기준점이 없네. 그럼 제일 간단한 건 그냥 A에서 B를 먼저 뺍니다. 그러면 루트 3 빼기 없네. 루트 3. 루트 2 빼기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그럼 0보다 크네. A가 B보다 크다. 이해가니?
네.
다음 이제 여기서는 찍기야. 잘 찍어야 돼. 선생님 이거 잘 찍는 방법 있어요? 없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봤는데 A가 C보다 큰 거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A가 C보다 커. 그러면은 문제는 뭐야? B하고 C 중에 누가 더 큰지 모르지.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 그럼 이제 아다리가 안 좋은 경우. 근데 한번 우리는 아다리가 안 좋은 경우 해볼게요. 자, 루트 3에서 뺄 거 없어. 루트 3. 루트 2에서 3 루트 2 뺄게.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루트 5잖아. 그치? 그러면 1.7 빼기 2.xx 루트 8이니까 2.xx 더하기 2.xx 무조건 0보다 크지. 얘가 뭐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0보다 크겠지.
왜? 얘네들 더하면 이미 3. 얼마니까. 그러면 애석하게 이렇게 나왔어. 그럼 B하고 C 중에 누가 더 작은지 해야 돼. 2루트 2 빼기 3루트 2 하면 마이너스 루트 2. 0 빼기 빼기 루트 5 하면 더하기 루트 5.
플러스.
아, 얘가 더 크네. 그러면 B가 C보다 큰 거지. 이렇게. B에서 C를 뺐으니까. 이해갑니까?
잠깐만, 그래서 요게 답이다?
어. 답은 중요하지 않아. 이해하냐 못하냐가 중요해. 답은 하나도 안 중요해. 답은 하나도 안 중요해. 왜? 어차피 금요일날 보는 또 수행평가지 시험이 아니잖아. 네가 어떻게 푸는지 아냐. 그러니까 항상 그 제가 수능판에서 그 과외를 보통 많이 하니까 이런 말이 있어요. 수능판에는 80% 풀어서 50점 만점에 35점. 그러니까 이제 어려운 문제를 80%를 풀었는데 내가 5개를 틀린 거야. 근데 한 40% 풀었는데 찍어가지고 35점 맞은 애는 무조건 얘가 수능 볼 때는 더 높은 확률로 점수를 잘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겠죠.
근데 이제 학생들은 내가 35점인데 이 새끼 40%밖에 공부하는 새끼랑 점수가 같다 그러면은 침울해하고 자기 자학을 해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왜? 나는 제법 머리가 좋으니까. 자, 갑니다. 415번 반지름의 길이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넓이가 가장 큰 원을 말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얘는 4 빼기 2.xx니까 1.xx겠죠. 얘는 4 빼기 2.xx니까 1.xx 거예요. 얘도 아다리로 문제가 풀리는 겁니다. B가 제일 크다. 이해갑니까? 반지름이 크면 넓이가 클 테니까. 이해가십니까?
예.
이해가?
그러네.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얘는 이제 그 400, 너네가 이걸 잘 풀고 있는지 안 풀고 있는지를 점검해 주는 문제예요. A와 B의 대소관계. 앞에서 뒤에를 빼. 2루트 5 빼기 빼기 루트 5, 3루트 5. 1 빼기 8 빼기 7. 9, 5, 45. 얘는 7, 7에 49. 아,
7더 크.
A가 B보다 작네. 이해가십니까?
예.
<clears throat> 그 다음 A하고 C의 대소관계. 2루트 5 없어. 2루트 1 빼기 1. 근데 봐봐. 이건 뭐야? 기준점이 있네. 생각해보니까 1과 1 기준점이 있어. 그럼 누가 더 큰지 비교해야 돼.
2루트 5랑 3루트인가?
루트 20, 루트 18.
이거를
그럼 누가 더 커?
2루트 5가 더 크네.
그치. A가 C보다 크다. 그럼 결론적으로 B가 A보다 큰데 A가 C보다 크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그래서 1, 2, 3, 4만 다 쓰면 돼. 물론 4는 잘 안 나와. 1, 2, 3이 대부분이야. 자, 417번. 크기가 큰 것부터 나열한대. 자, 1번부터 써볼게.
이렇게 다 기준점이잖아. 아닌가?
기준점이 얘는 없지.
아, 얘랑 얘.
얘는 얘랑 얘랑 있지. 뭐 얘를 A, B, C, D라고 하면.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1점 뭐식으로 쓰는 거야.
AC랑.
1.7과 2점 뭐식이지.
예.
1 더하기 2점 뭐식이면 3점 뭐식이지. 근데 이 새끼가 더 크겠지. 그치? 왜?
쟤는
루트 5, 루트 5인데 루트 3이 더 크니까. 맞지? 여기까지 얘가?
어떻게 할 수 있지?
루트 5랑 루트 5랑 기준점인데 1 루트 3이잖아.
아, 그러네.
근데 이 새끼는 마이너스야. 꼴찌야 얘는 무조건.
어떻게 해도 꼴찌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잖아. 얘들은 마이너스가 없잖아. 나머지 세 개는.
응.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3 넘지.
얘가 첫 번째.
그치? 잠깐, 잠깐만, 잠깐만.
C가 두 번째.
얘가 3 넘지.
응.
얘 3 넘지. 그럼 얘가 세 번째. 근데 세 번째를 물었어.
그러니까 세 번째. 그러면 또 아다리로 3이겠네?
3이 나온 거지. 근데 물론 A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C라는 거. 이렇게는 알아줄 수 있겠지.
얘가 첫 번째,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잠깐 끊어가겠습니다.
예.